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일 송현교회가 벌써 구십오 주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특별한 날 교회의 역사와 세월을 함께 하신 교역자분 또 성도님들과 생일잔치를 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백 주년이 되는 그날까지도 모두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귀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기적입니다. 청년부 때 추억의 사진을 모아봤는데요. 매주 모여 찬양하고 야유회로 등산도 하며 친해졌습니다. 여름에는 미자립교회에 가서 성경학교 봉사도 하였는데요. 봉사를 하면서 우리가 더 은혜를 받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름 수련회 때 말씀과 함께 캠프파이어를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저기 물속에 이십 대 장로님들도 계시네요. 어머! 조광성 목사님도 젊은 모습으로 사진 속에 있네요. 와, 멋지셨는데요. 청년부는 또래 모임이 활발했었는데요. 삼십 년이 지났지만 신앙생활도 잘하고 아직까지 만남을 이어가고 있으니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이고 감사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삼월 삼일에 님그림 주간지를 만들면서 신앙에 대한 고민, 꿈과 도전, 좋은 글로 채워져 있었기에 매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곤 했답니다. 그 시절에 우리가 어느덧 육십 대를 바라보고 있지만 그때를 추억하고 그리워하는 마음은 여전히 이십 대의 청춘입니다. 구십 년 팔월 십일일에 발간되었던 표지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아침에 세수를 하다가 내 못생긴 발이 보였습니다. 어디서 무엇을 하든 간에 부지런히 움직이는 발. 내가 모르는 동안에도 이렇게 나를 지탱시켜주는 발이 너무 고마웠습니다. 언제부턴가 퇴화해버린 감사의 감각이 되살아났습니다.
정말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발, 복음 들고 험한 산을 넘는 주님의 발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이러한 다짐을 했던 우리가 구십오 주년 축하의 무대로 오늘 그 시절로 돌아가 신나게 찬양해 볼까요?